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딜러 생활의 광민입니다. 저희는 딜러 전산 금액 조작 없이 나와 있는 금액 그대로 전산 매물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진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8년 8월에 출고된 2019년식 기아 더뉴카니발 9인승 디젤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56,000km, 판매 금액은 1,999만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8년 8월 23일 출고 2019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약 56,074km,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있음. 보시면 조수석 뒷문 뒤엔다가 교환이 된 차량이고요. 이제 외관 위주로 교환이 된 차량이고 안에 골격이라든지 그런데 먹은 큰 사고는 전혀 없었습니다. 뭐 살짝 주차하다가 긁었거나 아니면 뭐 살짝 긁었던 것 같은데 뭐 큰 사고가 있었던 차량은 절대 아닙니다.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요. 따로 특이사항은 전혀 없네요. 특이사항 전혀 없고 어차피 보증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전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장착, 휠 4개, 타이어 4개 전부 다 양호해 보이고요. 엔진룸, 앞좌석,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56,078km, 오토미션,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그리고 열선 핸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운전석, 그리고 뒷좌석, 크루즈 컨트롤 장착, 정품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스마트키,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뒷좌석 전 거의 뭐 사람이 안 탄 것 같네요. 너무 깨끗하고, 뒷좌석 열선 시트, 그리고 유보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차가 너무 깨끗하죠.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18년 8월에 출고된 2019년식 기아 더뉴카니발 9인승 디젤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56,000km, 제조사 보증기간이 엔진 미션에 한해서 2년 정도 남아있고요. 그래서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판매 금액은 1,999만원. 굉장히 가성비 좋게 나온 차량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